배우 변우석, 최근 자신이 부모님을 위해 고급 아파트를 새로 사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최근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큰 성공을 거둔 후의 결정을 내렸다고 알려졌습니다. 드라마가 방영된 이후 그는 관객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 브랜드의 주목을 받아 연이어 일곱 개의 새 광고 계약을 체결하고 수십 편의 영화 출연 제안을 받았습니다. 변우석 이러한 계약금을 받은 직후에 부모님을 위해 새 아파트를 구매하기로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오래된 집이 점점 노후화되고 있다며 부모님이 더 좋은 곳에서 살 수 있도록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변우석의 효자 정신과 가족에 대한 배려심을 칭찬받게 만들었습니다. 변우석의 이러한 행동은 그의 연기 경력과 개인적인 성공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는 업무에서뿐만 아니라 항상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변우석의 부모님을 위해 새 아파트를 구매하기로 한 결정은 그의 인생의 진리와 가족에 대한 그의 관심과 걱정을 보여줍니다. 그의 가족은 그를 기르고 지원하기 위해 삶의 전부를 바쳤고 그는 이전에 가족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어린 시절에 대해 공유했으며 이는 그를 더욱 힘들게 하여 가족에게 기쁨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게 했습니다. 변우석 현재 한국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의 뛰어난 연기 실력과 인간적인 면모뿐만 아니라 외모적 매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은 날개 달린 듯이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 변우석의 더 많은 성공을 이루길 기대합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서 성공을 이루고 난 후에도 부모님을 위한 이러한 결정을 통해 그들에게 보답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부모님께서 제게 주신 모든 것을 갚고 싶다며 가족에 대한 그의 충성심과 애정을